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워 리프팅하는 교수입니다. 오늘은 한번 파워 리프팅 훈련하는 사람들의 훈련 볼륨이 얼마나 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보통 사람들이 파워 리프팅 하면은 막 무식하게 진짜 막 억지로 무거운 거를 한번많으면세번막 이렇게 들고 마는 줄 아는데 실제로는 그 무게 한 번을 들어올리는 거는 뭐 저처럼 뭐 이렇게 중간에 자꾸 급발진 하는게 아니면은 뭐 적게는 한달에서 많게는 한 3-4개월 정도 쌓아 올려 가지고 그 한번을 드러내서 기록갱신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쌓아 올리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노력이 들어가는지 한번 보여 드리려고 오늘은 제풀 프로그램을 영상으로 찍어 봤습니다 뭐 오늘도 이렇게 볼륨이 아주 높은 날은 아니었는데 메인 운동 하나의 볼륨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참고해서 보시면 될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Cause I've been living At night, ride, feeling alive. Nothing in sight, forever in flight. Follow those lines, we'll make it this time. Blurry street lights work as a guide to memories that we're we'll making tonight. Oh, yeah, we'll make it tonight. 에이, 어 사실, 이 영상은 운동 끝내고 찍는 거라서, 아, 진짜, 피곤해 죽을 것 같네요. 근데 전에는 메인 운동 볼륨은 비슷했지만, 보조 운동들의 볼륨이 훨씬 많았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좀 줄인 게이 정도거든요. 그래도 힘들긴 하지만, 할만한 것 같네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수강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추석 체크는 좋아요, 과제는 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